그래도 각자 뭐 뭐라 그러죠? 약간 사이드 프로젝트?
음.
이런 것처럼 뭐 각자 좀 해보고 싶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솔로 프로젝트나 아니면 뭐 다른 어, 콜라보레이션도 있을 수 있고
아.
네, 네.
그런 거 있어요?
그런 거를 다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
네.
저희끼리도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뭐 다 적극적으로 이렇게 다 응원해주는 분위기고.
음. 네.
근데 아직 <laughs> 딱히들. 근데 진환 씨 같은 경우는 예, 노래도 참 다른 앨범에서도 많이 하고.
그렇죠. 네네.
예.
그거 시트콤도 했었고.
음.
연기 연기했으면 좋겠어요.
연기를 잘해.
연기 잘해요.
응, 그러니까 그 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안 믿으시는데.
<laughs> 연기 잘해요.
정말 끼가 있어요, 진환 씨는.
음.
네, 끼가 있어요.
아이고, 예.
호진이 형 같은 경우는 뮤지컬도 하기도 했었고.
음.
맞아요.
네.
네.
우진이는 또 영화에 관심이 많아서 뭐 저는 영화를 한번 해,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영화를 되게 자주 보러 다녀요.
배우가 아닙니다.
네.
네.
배우가 아니라 영화를
영화 연출.
예, 연출 쪽에 좀 관심이.
찍는, 예, 그렇죠.
아, 영우 씨는 또 결혼을 하셨고.
예.
그렇습니다. 사이드 잡으로.
<laughs> 남, 남편을 맡고 있습니다.
네 분이 생각하시기에 영우 씨를 제외하고 제일 늦게 결혼할 것 같은 사람.
송우진!
아. 아.
이유는?
예?
이유는?
답답해요. 얘 답답해요 진짜. 아, 오죽했으면 요새는 내 님은 어디에 그 노래를 부를 때 중간에 그, 그 노래가 이제 솔로를 위한 노래예요.
네.
Come on 땅땅 후딱 베이비 하고 막 이렇게 간주가 막 나오고 그러는데, 아 근데 그 상황에서 얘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싶어져요. 얘를 가지고 놀리고 싶어지고, 넌 언제 될래?
아.
뭐
좀 이상해요, 제가.
자, 반론 기회 드리겠습니다.
아니, 반론이 아니고요. 이거는 그냥 동의인데요.
네.
그러니까,
동의, 동의합니다.
그러니까 누군가 만나서 매일 이렇게 얼굴 보면서 사는 그림이 제 머릿속에 이렇게 좀 펼쳐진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요, 지금까지. 예, 그러니까 연애를 하고 있을 때도 결혼 생활에 대한 그림이 잘 이렇게 안 떠오르더라고요.
네.
봅니다.
제 생각에 너무 철저하게 외로워 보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너무 엄마랑 같이 오래 살아서 진짜 자신만의 공간에서 정말 비참하게 외로워 봐야 되는데.
밥 해주셔, 빨래 해주셔.
그러니까요.
그럼요.
예.
지가 도시가스비가
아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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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밀려봐야 그래서
그럼.
돈을
전기가 끊겨봐야.
통장에 마이너스 통장을
어.
아유,
쓸까 말까를 고민해봐야.
우리 엄마는 무슨 죄를 져가지고. 아, 예.
<laughs>
<laughs> 주말에 할 일이 없을 때 늦은 밤 얘기하고 싶어질 때 혼자서도 너무 잘 놀 때 그럴 때만 빼면 난 괜찮아.
갑자기 첫눈이 내릴 때 로맨틱 코미디가 씁쓸할 때 자꾸 무슨 무슨 데이라고 떠들 때 그럴 때만 빼면 난 괜찮아. 괜찮긴 뭐가 괜찮아.
외로워 죽겠네.
복도 없지. 내 님은 어디에? 내 진가를 똑바로 알아줄 그런 사람 누구라도 come 당장 부탁 baby.
내 맘을 알아줘요. 나의 사랑 어디쯤 오고 있나요?
Somebody to 빨리 달려와줘요. 나의 반쪽 날 구해줘. Come on.
공짜표는 꼭 두 장일 때 생일 선물은 미역국뿐일 때 자꾸 축의금만 나갈 때 그래 솔직히 난 안 괜찮아.
언제까지 이래야 돼?
속상해 죽겠네.
답도 없지. 처량한 내 신세 내 마음을 통째로 알아줄 그런 사람 누구라도 come 당장 부탁 baby.
내 맘을 알아줘요. 나의 사랑 어디쯤 오고 있나요?
빨리 달려와줘요. 나의 반쪽 살려주세요. 좀 도와주세요.
손을 잡아줘요. 나의 사랑 언제쯤 볼 수 있나요?
너무하잖아요. 나의 반쪽 날 구해줘. 날 꺼내줘. 우진아,
왜?
너 어떡하냐?
왜?
어떡하냐고. 아, 난 결혼도 했는데.
결혼해서 좋냐?
좋지.
좋아?
몇, 몇 년째 솔로냐 너는? 야야야.
이 시점에 짚고 가자.
그래.
애인이 필요해. 낙도 없지. 내 기분을 제대로 띄워줄 그런 사람 누구라도 come 당장 부탁 baby.
내 맘을 알아줘요. 나의 사랑 어디쯤 오고 있나요?
빨리 달려와줘요. 나의 반쪽 살려주세요. 좀 도와주세요. 내 손을 잡아줘요. 나의 사랑 언제쯤 볼 수 있나요? 너무하잖아요. 나의 반쪽 속이 타고 목이 타 못 참겠네. 알아줘요. My love, 나의 사랑 어디쯤 오고 있나요? 달려와줘요. 나의 반쪽 살려주세요. 좀 도와주세요. 손을 잡아줘요. 나의 사랑 언제쯤 볼 수 있나요? 너무하잖아요. 나의 반쪽 날 구해줘. Baby please 꺼내줘. 제발 살려줘.